예. 우리 대통령님, 예, 박근혜대통령님 보시면 참 외교 잘하시죠. 예, 정말 외교 잘하셨습니다. 정말 외교 잘하셨습니다. 예, 오 개 국어를 하시고 말이죠. 예, 대한민국의 축복입니다. 예, 저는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셨다면은 박근혜대통령님을 보내주신 거지. 우리 이승만 대통령, 박정희 대통령님, 박근혜 대통령님, 이 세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, 그것이 예, 축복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으로 인해서 예, 대한민국은 정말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지금은 암울해 보이지만, 예, 성경 처음에 그러시죠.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았는데 흑암이 가득하였다. 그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. 예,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죠. 저는 그것을 우리나라 상황에 비춰보면은 지금 대한민국이 곳곳이 다 썩었죠. 교회도 썩었죠. 예. 물론 이제 깨달음이 있는 목사님들 계세요. 예, 그분들 저 집회 나가보면은 깨어있는 목사님들을 제가 만나 뵙고 그럽니다. 예, 많은 목사님들 계시는 거 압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, 예, 비판하는 교회는 어디냐? 대형교회, 또 이제 교단, 예, 저 교단, 뭐 감리교단, 뭐, 뭐, 어? 뭐 그런 뭐 천주교단, 예, 그런 커다란 교단들이 어, 그렇다는 거죠. 예, 교단 자체가 지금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 않죠. 이 세상이 썩어져 가도, 예, 자기들, 예, 그, 자기들 그 저기, 예, 사업밖에 안 하죠. 자, 그러니까 많이 썩어 있습니다. 예, 뭐 대학교의 학생들도, 어, 뭐 데모도 안 하고요. 대학교 교수들도 그 전에 보면 맨날 시국선언하던 그 교수들 안 나오죠. 예, 그 사람들. 그 뭐 종교계 그렇죠. 그다음에 사법계, 이 법조계 다 뭐, 어, 썩었죠. 판사들 판결하는 거 보면은 가관이죠. 증거가 없는데도 예, 이십사 년 때리고 증거가 없어도 백팔십억 과징금 매기고 증거가 없어도 묵시적 청탁해서 예, 죄를 때리죠.
아, 많이 썩었죠. 다 썩었습니다. 교육계도 종교제에서 썩고, 국민들도 너무 잘 살다 보니까, 예, 잘 살다 보니까 생각이 없어졌어요. 그런 분들도 많고, 지금은 대한민국이 흑암에 휩싸인 것과 같습니다. 자, 이때 이 흑암에 대한민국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한 줄기 빛이 있으셨다. 우리 박근혜대통령님이 그 빛이 아니실까요? 예. 흑암이 어두면 어두울수록 그 한 줄기 빛의 밝기는 더욱더 강해지죠. 문재인 주사파 정권과 이명박, 홍준표 위장 보수, 위장 좌파들, 이 놈들의 악행과 이 더러움이 쌓이고 쌓일수록 박근혜대통령님이 얼마나 깨끗하시고 훌륭하심이 더욱더 빛을 발하죠. 마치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같은 상황이 현재 저희 대한민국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째 날에 뭐가 생기고 둘째 날에 뭐가 생기듯이 우리 박근혜대통령님이 복권이 되시면 우리 대한민국은 첫째 날 무엇을 하고 둘째 날 뭐를 새로 만들고 셋째 날 새로 만들고 여섯째 날까지 새로운 것들을 새로 만든 다음에 칠 일 날은 우리 태극기 혁명 축하 잔치를 하는 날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미래가 제 눈에는 보입니다. 네.